안녕하세요. 플레이트 든팅입니다. 오늘은 GV80 쿠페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신차 검수가 진행되었습니다. 신차 검수는 차량 외부 도장면, 휠, 유리 상태, 내부 가죽 시트 등 다양한 부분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신차 검수 결과를 통해 인수를 결정해 주시면 차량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한 커버링 및 마스킹 작업이 진행됩니다. 썬팅은 1대 맞춤 손재단 열성형, 깔끔한 쉐이빙 과정을 거쳐 진행되었으며, 도어 트림은 탈거하지 않고 안전하게 썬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. 썬팅은 루마 버텍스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. 전면은 1100등급 농도는 30%, 측면과 후면은 900등급 농도는 15% 마지막으로 썬루프는 700등급 농도는 35%로 시공된 모습입니다. 썬팅 후 깨끗하고 선명한 시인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차량 두 장면을 스크래치와 오염으로부터 보호해주는 PPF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되었습니다. GV80 쿠페 차량에는 도어컵, 도어엣지, 주유구, 헤드라이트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강력한 발수효과로 우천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주는 유리발수코팅과 발수방호효과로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유리막코팅 신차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케어까지 모두 함께 시공되었습니다. 오늘은 GV80 쿠페 신차패키지 시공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플레이트 딘킨으로 문의해주세요.